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 PR 멤버가 교환학생 다녀온 분들과 함께 인스타그램으로 미리 받아놓은 무물과 에브리타임 익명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소개부터 먼저 해볼까요? 저는 사회자를 맡은 PR팀 관광학과 케빈이라고 합니다.
저는 미디어학과 짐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지난 22년도 2학기에 독일 오스나브르크라는 지역으로 교환학생을 갔다 온 경영학과 유채연이라고 하고요. 오늘만큼은 체리라고 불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22학년도 2학기 멕시코 몬테레이 지역으로 교환학생 파견 다녀온 스페인어학과 조민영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루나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질문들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질문이 교환학생 가는 시기와 준비하는 시기가 언제가 좋을까요? 라고 질문이 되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보통 3학년 1학기랑 3학년 2학기에 제일 많이 파견을 해서 가는 것 같고, 그래서 2학년 1학기, 2학년 2학기 때 제일 준비 많이 시작하는 것 같아요.
네, 저도 동의하는 바인데요. 저도 3학년 1학기 때 파견을 갔었고, 또 너무 저학년 때 가는 건 조금 비추천드리는 게 좀 독립심을 요하는 환경이다 보니까 좀 여러 가지 경험을 하고 또 어학 성적도 만들고 나서 3학년쯤에 파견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떤 걸부터 먼저 준비해야 할까요?
돈 준비하세요.
돈!
중요해요.
빠질 수 없죠.
돈. 그리고 저는 어디 쪽으로 파견 가고 싶은지 제일 먼저 결정하는 것도 중요한 게 그걸 찾아보고 좀 검색해보면서 동기부여 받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혹시 교환학생 관련된 이런 정보들은 보통 어디서 수집하시는지?
저도 딱 파견 합격하고 나서 그 유튜브나 블로그 같은 거를 많이 찾아봤었는데 실제로 교환학생을 가면 많은 한국인들이 거의 대부분 블로그 아니면 유튜브를 합니다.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샅샅이 찾으면 다 찾을 수 있어요. 만약에 못 찾는다면 그건 여러분들의 핑계이기 때문이고.
저 같은 경우는 파견 전에는 여기 국제교류처에서 진행하고 있는 설명회나 자료들으로 많이 얻었던 것 같고, 파견 발표가 나고 나서는 여기에 그 국제교류팀에서 멘토, 멘티처럼 이렇게 매칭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서 네, 많이 정보를 얻었어요. 확실히 갔다 온 사람이나 가 있는 분들한테 얻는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인스타그램 우물로도 질문들을 받았는데요. 확실한 답변 드리기 위해서 담당자분께서 이렇게 정리해온 내용이 있습니다. 이걸 빠르게 한번 읽어볼게요.
먼저 어학 성적은 7월 5일까지 내지 못하면 12일까지 이메일로 제출해도 된다는 말씀이실까요? 불이익은 없나요? 라고 질문이 와 있는데요. 어학 성적은 반드시 지원 마감일 12일 오후 5시까지 알라딘을 통해 승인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이메일로 별도 제출 또는 승인 불가하다고 하니 꼭 유의해주세요.
다음은 토플 성적 입력은 온라인 성적이 나와야 가능한지 아니면 종이 성적표가 나와야 가능한지 물어봐 주신 질문이 있는데 어학 성적 승인을 위해서는 공식 성적표를 첨부하면 된다고 합니다. PDF 성적표 또는 종이 성적표 스캔본으로만 증빙이 인정되고 화면 캡처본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네, 세 번째 질문은요. 자녀 TO가 생기면 처음이랑 똑같이 성적이나 어학 순으로 채우나요? 뭐 어떤 식으로 또 신청이 이루어지나요? 라는 질문인데 이 질문은 국제교류팀 공지사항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그것을 통해서 확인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네, 최소 어학 성적을 못 남기면은 지원 불가인가요? 네, 최소 어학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은 지원할 수 없습니다.
네, 또 다른 질문으로 학점이 중요한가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네, 3.0 이상이 기준입니다. 하지만 선발 배점의 50%가 성적이 차지하고 있는 만큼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국어 학업 계획서를 작성해도 불이익이 전혀 없을까요? 혹은 영어로 적는다고 이익이 추가되나요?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 수학 계획서는 국문 또는 영문 어떤 상관이 없고 작성 언어에 따른 점수 차등은 전혀 없습니다.
네, 다음으로 교환학생 신청 후 휴학하고 복학을 교환학생으로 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 와 있는데요. 지원 시점 혹은 파견 이전 학기의 휴학 여부는 무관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파견 학기에만 등록을 잘하고 재학 상태를 유지해 주시면 된다고 하고요. 마지막 질문은 현재 3학년이고 내년 휴학 예정인데 복학 후에 파견이 가능할까요? 4학년 1학기까지만 된다던데 몇 학년 몇 학기까지 신청이 가능할까요? 라고 질문이 와 있는데 이 질문 같은 경우에도 4학년 1학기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몇몇 특정 학과는 4학년 2학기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건축학과 같은 경우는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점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문도 있네요. 이제 I라서 걱정이에요. 교환학생 가서 당황한 문화가 있나요? I만의 고충 이런 걸 알고 싶습니다.
음,
근데 확실히 E인 사람들이 조금 더 잘 그 노는 문화에 잘 적응을 하는 것 같은데, 근데 또 I인 친구들도 또 자기만의 그런 생활 영역을 또 만들어서 재밌게 놀아서 그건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저는 그 열정의 나라로 다녀왔다 보니까 가서 느낀 게 자기 성향에 따라서 나라를 결정하는 것도 좀 중요하겠다라고 생각한 게 저는
다르죠?
아,
진짜 이가 높게 나오는 ENFP임에도 불구하고 맨날 기가 빨렸거든요.
아,
<laughs> 그래가지고 열정적인 사람들이랑 인간관계 맺고 이런 걸 원하신다면 멕시코 이런 남미 쪽 국가들도 진짜 추천드리는데 조용히 소그룹으로 놀고 싶고 이런 걸 원하신다면 유럽이나 다른 조금 네, 개인적으로 다니는 성향이 맞는 곳으로 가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북유럽. 그것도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응, 응.
맞습니다.
<laughs>
확실히 독일은 좀 사람들이 소수로 노는 걸 좋아해요.
음.
맞아요.
그래서 막 파티를 주최하는 사람들은 거의 다 이제 스페인 친구들이고,
음,
음,
이제 보통 독일 사람들은 자기 친한 사람들끼리 이렇게 맥주 마시면서 노는 문화를 좀 더 즐기는 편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교환학생 시기 중 통장, 현금 사용이라는 카드 사용 어떻게 했는지 궁금합니다라고 하는데,
이제 한국은 우리 현금을 거의 안 쓰잖아요. 그래서 전 당연히 유럽도 현금을 거의 안 쓸 줄 알았어요.
현금을 거의 안 가져갔는데 생각보다 현금 쓸 일 많습니다. 그래서 유로 좀 넉넉히 뽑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한국에서 하나 비바 카드랑 트래블 월렛 카드를 두 개를 발급해 갖고 현지 가서도 이제 비비드 겟 카드랑 그다음에 N26이라는 카드를 발급을 해서 이제 메인 카드 이제를 애플페이로 썼던 것 같아요.
저는 그 하나은행 가서 비바X, 그다음 비바M, 그다음에 그 저희 학생증도 하나 카드잖아요.
<laughs> 어,
아,
그래서 그거 다시 재발급 받고 국제학생증 결제할 수 있게 또 발급받고 아빠 신용카드 발급 받아갔는데
음, 네, 네,
엄청 많이.
다 잃어버리고 하나 남겨놨거든요. <laughs> 그래서 최대한 저 같은 분들은 최대한 많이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멕시코 거는 사실 환전 아예 안 해갔어요.
음.
어,
왜냐면 ATM기에서 뽑을 수 있다고 해서 비바X가 거기 수수료가 거의 ATM기 수수료가 거의 1,000원, 2,000원 이렇게 나왔던 것
음,
어,
같아서 그때그때 필요할 때 뽑아서 썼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아까 국제학생증 얘기도 나와서 그런데 저도 갔다 온 선배들이 그거를 꼭 챙겨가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막 여행할 때도 그걸 할인되는 것도 되게 많고
맞아요.
음,
그래서 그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혹시 그 교환학생 가셔서 핸드폰 요금은 어떻게 관리하셨나요?
편의점 같은 데나 아니면 휴대폰 대리점 같은 데 가면 유심을 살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아미고 빠케떼라는 그 한 달 충전용 유심들을 사서 그거는 그게 4기가 이렇게 충전할 수 있었는데 14,000원 정도예요.
음, 아,
그래서 한 달에 14,000원 내고 다 떨어지면 편의점 가서 충전하거나 홈페이지로 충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따로 그 쓰리심이라고 이제 유심 여행용 유심칩을
음.
음,
사갔어요. 그래서 스페인 여행하는 동안은 그 약간 유심칩을 좀 단기간 사용하고 그다음 독일 넘어와서는 저는 알디라는 회사의 유심을 사용했거든요.
음.
음,
근데 이 알디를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는 게 얘네가 이제 앱도 굉장히 불편하고 영어도 지원이 아예 안
아,
아,
되고 그다음 뜯기는 일이 생각보다 많다고 해요.
아,
그래서 저는 제 일이
음,
음,
아니겠지 당연히 했는데 저도 한 5만 원 넘게 뜯긴 것 같아요.
아.
네.
집 구하는 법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보통 기숙사 살거나 아니면 직접 자취를 하거나 이런 경우 있는데
음.
저 기숙사를 사셨나요? 아니면은 자취로 하셨나요?
어.
저는 기숙사 살았는데 방 하나씩 개인별로 쓰고 그다음 화장실이랑 주방만 공유하는 형태였거든요.
음,
룸메가 10명이었어요. 근데 다 다른 나라고 성별도 다 다르고 그래서 진짜 약간
와,
성별이 다르다고요?
예, 거기는 구분을 안 해요.
아,
예, 그래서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다 같이 쓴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그냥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처음에는 너무 당황스러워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 멕시코가 기숙사가 있는 학교들이 있는데 가성비가 진짜 안 좋고 보통 추천을 안 해서 가서 이제 자취를 구하라고 하시는데 멕시코 출국할 때 에어비앤비 일주일만 딱 5일만 예약해놓고
음.
음,
그냥 냅다 갔어요. 홈리스 상태로. 그리고 <laughs> 페이스북
그 모험적이신데. <laughs>
왜냐하면 한국에서 구하고 가면 사기당할 확률이 높다 그래서 그것보다는 그냥 가서 직접 구해보자 해서 뭐 페이스북에 멕시코 집 구하는 그런 페이지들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뭐 룸메를 구합니다. <laughs> 예산은 얼마고 저는 어떤 사람이에요. 이렇게 쓰면 엄청 연락이 많이 와요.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어떤 사람인지 얘기를 해보고 하루 만에 그냥 바로 계약했거든요.
와.
근데 보통은 한
음,
아.
일주일 안에 그렇게 구하는 것 같아요.
네요.
근데 그렇게 되면 방 상태도 내가 확인할 수 있고 보안이 어떻게 돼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고 뭐 룸메들도 직접 만나볼 수 있고 주인분이랑 직접 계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전한 것 같아요.
어,
멕시코 가시는 분들은. 네.
교환학생 간 학생들을 현지에서 관리해주는 담당자가 따로 계신가요? 아니면은 거기 혼자서 타지에 가서 홀로 생활하는 건가요?
현지에서 관리해주시는 담당자 그런 거 없고요. 혼자 진짜 다 하셔야 되고, 할 게 진짜
한이 미친 목소리인데요? 그런 거 없고요.
없어요.
없어요.
<laughs> 없어요.
없어. 네. 혼자 모든 걸 다 처리를 하셔야 돼. 보험, 무슨 송금,
어, 맞아요.
아,
그런 기숙사, 뭐 학교 수강 신청 등등등 다 하셔야 되고.
맞아요.
그리고 또 다음으로 파견교회 전공 인정 과목 관련 질문이 와 있는데요. 혹시 인정 과목 찾는 꿀팁 따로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
확실한 거는 어쨌든 전공 인정 가능 여부는 뭐 친구들한테 물어볼 게 아니라 학과장님한테 다이렉트로 여쭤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다는 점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 저희가 준비한 질문은 여기까지 이제 끝나는데, 마지막으로 혹시 교환학생 준비하시는 분들, 이제 막 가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하고 싶으신 말씀 있을까요?
저는 초과학기를 해서라도 무조건 가라라는 말을 하고 싶고요. 왜냐하면 나중에 졸업을 하면 이런 기회가 다시 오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저도 이 기억으로 또 앞으로의 인생을 살아야겠구나라는 <laughs> 생각을 할 정도로
아,
음.
너무 소중하고 그런 좋은 기억이 많기 때문에 저는 꼭 추천드립니다.
음,
어떤 나라를 가든지 그 나라의 SOS란 단어를 꼭 외워서 가는 거. 예를 들어서 만약에 영어 국가가 아닌데 내가 그 나라로 도와줘라는 단어를 모른다면 이제 도움을 요청하기가 힘든 상황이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도와줘라는 <laughs> 단어를 외워서 가기를 추천드립니다.
와.
네, 지금까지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질문 저희가 함께 답변해보았습니다.
네, 유익한 시간 되셨길 바라고 여러분들도 꼭 행복한 교환학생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다시.
아프지? <laughs>